요거만 한 번만 더. 이거 재밌구만. 꼭 이스를 해야겠어요, 여러분들. 매워 죽겠는데. 응? 그래, 한 판씩 깨기로 했긴 했지. 뭐야, 이거? 야, 대회다, 대회. <laughs> 경주, 경주. 나도 이겨야 돼. 경주하고 있어. 1번마, 2번마. 아, 나 죽어! 나 죽을 뻔. 아! 아, 빨리 와야 되는구나. 쟤네보다 빨리 와야 돼. 그래야 내가 저기 갈 수 있어. 나랑 경주였어요, 결국엔. 쟤네보다 빨리 가야 돼. 안 그러면 찔려. 빨리, 빨리, 빨리. 5번마였어, 나. 다다다다다. 하하하. 야우스. 우! 상대도 안 되는 녀석들이 저한테 거신 분 없습니까? <laughs> 5번마가 승리했다. 잘 만들어서 센스가 좋아. 뭐 이런 맵을 만드냐? 신기해.